오늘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렸습니다. 꽃을 시샘하듯 변덕스러운 날씨였는데요. 하지만 영동 지역만은 예외였습니다. 미세먼지도 없는 쾌청한 날씨에 마침 유채꽃과 벚꽃이 활짝 펴서 축제장마다 사람들이 넘쳤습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봄은 이내 해변을 진한 노랑으로 색칠했습니다. 꽃샘 추위에도 봄바람에도 아랑곳없이 유채꽃은 흐드러졌습니다. 꽃밭 샛길마다 색에 이끌려 홀리듯 들어갔다가 향기에 취합니다. 꽃 핑계로 서로 사진을 찍어주며 함께 나온 가족의 소중한 얼굴을 오랜만에 마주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웃어!
봄날 같던 중학교 시절 사귄 동창은 십수년 만에 보아도 그때 그 시절만큼 즐거워 웃음소리 그칠 새가 없습니다.
네, 나와서 너무 좋아요, 진짜로.
너무 화창해요.
화창하고.
제천은 너무 꽃이 하나도 안 폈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 활짝 펴갖고 너무너무 좋아요.
강릉 남대천변 남산공원엔 분홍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가지마다 눈이 내린 듯 탐스럽게 동산을 온통 덮었습니다. 새벽에 찬비가 내렸는데 다행히 꽃은 놔두고 미세먼지만 깨끗하게 씻고 지나갔습니다. 전국에서 찾아오는 손님을 위해 마을 주민들은 벚꽃잔치를 마련해 꽃놀이에 흥을 더합니다.
오늘 예보가 안 좋았는데 또 날씨도 좋고 또 공기도 마- 미세먼지도 없고 화창해가지고 더 이렇게 가족들하고 화창한 하루 즐겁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벚꽃 명소인 경포대 주변은 이제 나무에 꽃망울이 맺히기 시작해 축제가 시작되는 사흘 뒤부터 다음 주 주말까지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G1 뉴스 김도환입니다.